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저는 참 어리석은 엄마입니다. 조금이나마 자식들에게 누가 되지 않기 위해 했던 결정이 이렇게 후회로만 남았네요. 아이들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에 이혼했습니다. 제 의지는 아니었고 남편의 외도로 인한 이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자가 싫었습니다. 그 후로 이십오 년을 혼자 지냈으니까요. 아이들을 홀로 키우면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오빠와 언니들이 많이 도와주었기에 겨우 밥벌이는 하고 살 수 있었고 지금도 그 보답을 하려 많이 노력 중입니다. 아이들을 성인까지 키우는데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딸이 시집을 가고 아들이 취직을 하고 나니 더 이상 저의 역할은 없었습니다. 아들과 둘이 살았지만 언젠가는 아들도 결혼을 해야 할 거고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홀로 있는 엄마 때문에 짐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아는 언니에게 부탁해서 남자를 만났습니다. 이제 나이도 먹었는데 그냥 서로 의지하며 등이나 긁어줄 수 있는 사이로 평생 늙어가면 그것 또한 좋겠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고 뭐 딱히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덩치 있고 듬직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자기 소신이 뚜렷해 보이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경제력을 많이 본 것은 사실입니다. 저도 그 당시에 일을 하고 있기는 했으나 아이들 키운다고 노후 준비를 하나도 하지 못한 탓에 사실 좀 경제력 있는 사람에게 제 몸 하나 의탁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자식들에게 그냥 걸림돌이 되기 싫었다고나 할까요? 이게 저의 결정적인 실수이고 비난받아 마땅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후회하고 있고 제 인생의 오점이라 여기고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저와 마찬가지로 젊었을 때 이혼을 경험한 사람이었고 아이 하나가 있는데 전 아내가 키웠다고 했습니다. 거의 얼굴을 본 적도 없고 너무 어렸을 때 헤어져서 그런지 그렇게 정도 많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니 아내가 바람을 피웠다고 했고 저도 그런 이유에서 이혼했다고 하며 서로 자랑할 것은 아니지만 그 이야기를 하며 친해졌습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되어 결혼하기를 결심했고 경상남도에 있는 시골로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노년을 시골에서 보내고 싶다는 마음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그곳은 원래 그 사람의 터전이었고 저는 정말로 잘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안 가서 제가 쉽게 선택한 것에 대한 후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혼인신고를 하기 전에는 제가 전혀 몰랐던 사실이었죠. 이 사람은 술만 먹으면 정말 정신이 이를 때까지 먹고 다음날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곱게 잠을 자기에 이게 술버릇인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시간이 흐르니 꼬장을 그렇게 부리더군요. 저랑 잠깐이지만 연애를 할 때는 제가 술을 먹자고 해도 차가 있어서 못 먹는다고 하더니 혼인신고하고 같이 살기 시작하니 그냥 매일매일이 술이었습니다. 동네에서 사람들과 술을 먹어 제가 데리러 간 적이 있는데 차를 태우려고 부축하던 도중에 저를 밀어서 논두렁에 처박힌 적도 있습니다. 그래도 술이 웬수지 하는 마음에 처음에는 참았는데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술을 먹다가 제가 그만 먹으라는 말에 저한테는 아니지만 벽에다가 병을 던져 깨버린 적도 있고 상을 엎은 적도 있습니다. 내가 내 집에서 술 먹는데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면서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기에 그때부터 슬슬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술을 안 먹으면 정말 양반인 사람인데 취하면 돌변을 하니 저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아들한테 얘기해서 의논을 하려고 했지만 또 저 때문에 계속 걱정할까봐 그러지도 못했습니다. 아들은 제가 외롭지 않게 사는 것은 백 번 찬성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만나보고 결정해도 되지 않겠냐고 저를 설득했었는데 그때 제 마음은 어차피 살 거면 하루라도 빨리 합쳐서 사는 것이 낫겠다 싶은 마음이었는데 어찌 보면 정말 철이 없었네요. 그냥 혼자 살아도 내 한 몸 검사할 수 있었지만 저 때문에 늘 집에 일찍 들어오고 평생 엄마랑 살 거라는 아들이 왠지 모르게 걱정이 되어 한 선택이었는데 저한테는 독이 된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술에 좀 취해서 동네에 있는 본인 친구들을 집에 데리고 왔는데 당연히 저희 집 개는 모르는 사람이 오니 짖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시끄럽다고 몽둥이로 머리를 때려서 그만 개가 죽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 사건이 너무 충격적이고 아직까지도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폭력적인 사람인지 몰랐는데 결국 나중에 저 대상이 내가 되지 않을까 겁이 나기 시작했고 술 먹을 때는 최대한 심기를 건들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무조건 나쁘다고만 하기엔 평소에는 좋은 사람이고 정말 평생 아이들을 키우느라 돈 걱정만 하고 산 저에게 경제적인 자유가 생겼다는 점 때문에 당장 그만두고 싶은 마음을 참았고 또 사위나 사돈 그리고 아들 보기에도 일 년 만에 이 관계를 끝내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전에 제가 했던 이혼까지도 왠지 제 탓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상해서 남자들이 다 못 살고 떠나는구나 생각할까 봐요.
일 년이 조금 넘었을 때 폭력성이 드디어 저를 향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심하게는 아니었지만 몇 군데 타박상을 입었고 얼마 뒤에 아들이 말도 없이 집에 찾아와 그 흔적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누가 그랬냐고 자꾸 묻는데 거짓말로 둘러댔으나 눈치가 빨라 얼른 말하라고 절 닥달했고 사실대로 말하니 당장 짐 싸라고 하더군요. 이렇게 살 거면 그냥 좀 부족하게 살아도 자기랑 같이 살자면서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가더니 정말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마음으로 대하고 있었는데 이런 모습 보는 거 정말로 실망스럽다고 하면서 그냥 혼자 사시라고 하고 저를 데리고 나가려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미안하다고 하면서 빌더군요. 저도 이런 식으로 끝내는 건 아닌 것 같아 아들의 손을 놓았습니다. 부부끼리 그럴 수도 있으니 이번 한 번은 그냥 넘어가려고 했다. 그래서 너한테 말을 안 한 거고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네가 이러지 않아도 내가 살지 않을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고요. 아들은 씩씩거렸지만 제 뜻을 꺾을 수 없었던지 그냥 가버렸고 그 사람은 저한테 미안하다며 술도 좀 줄이고 다시는 그러지 않을 테니 용서해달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조금 남았지만 그래도 반성하는 모습을 보니 이젠 그러지 않겠구나 생각하고 다시 잘 살아보자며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얼마간은 조용하게 지냈던 걸로 기억합니다. 술을 먹어도 좀 조절하려고 노력했고 조용히 방에 들어가 잠만 자더군요. 얼마 뒤에 동네에서 부부 동반으로 모임이 있어서 참석했습니다. 저는 그런 자리 불편하긴 하지만 워낙 친한 사람들이고 모임이 아니더라도 동네에서 자주 보는 사람들이었기에 별다른 거리낌 없이 같이 갔습니다. 기분 좋게 이 얘기 저 얘기 하면서 자리가 끝나갈 무렵에 그 사람이 혼자 진지해지더니 본인 친구 중 하나한테 왜 자꾸 내 마누라 쳐다보고 말 거냐고 하면서 버럭 성질을 내더군요. 제가 너무 민망해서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주철 씨도 와이프 옆에 있는데 지금 그런 말하면 어떡하냐며 다그쳤더니 이것 봐라, 뭐가 있으니까 이렇게 편을 들지 하면서 저를 바람피운 여자로 몰아가고 너희 둘 다 죽여버린다며 난동을 피웠습니다. 정말 사람들한테 민망하고 그 친구분 와이프한테 죄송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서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억지로 밖으로 끌어냈는데 나와서도 난동을 피면서 그 친구를 때리고 서로 치고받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겨우 뜯고 말리고 집에 오는데 저를 계속 바람핀 여자 취급을 하고 언제부터였냐며 절 다그치는데 도대체 뭘 보고 그러는 건지 저는 전화번호도 모르고 그냥 가끔 같이 놀러오면 얼굴이나 보는 사이였는데 말이죠. 제발 좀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라고 해도 보는 눈빛이 짜냈니 뭐니 뭔가 있는 거 다 알고 있다며 절 몰아붙이는데 그냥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렇게 혼자 씩씩대다가 방에 들어가서 잠들었습니다.
다음날 제가 물으니 기억도 안 난다고 하더군요. 싸운 것만 기억나는데 왜 싸웠는지 기억이 안 난다나. 정말 속 편한 사람이었습니다. 술만 먹으면 필름이 끊기고 난폭해지는 성향이 너무도 짙었기 때문에 병원 치료도 권유한 적이 있습니다. 원래 그런 치료는 부부가 같이 받는 것이 좋다고 하기에 저 역시도 병원에 가서 그런 상담과 치료를 받을 생각이 있었고요. 그런 얘기를 꺼낼 때마다 정신병자 취급을 한다며 저를 나무랐고, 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자꾸 그런 식으로 술 먹고 필름이 끊기면 나중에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 걱정돼서 그런 거라고 해도 말을 안 들었습니다. 실제로 친구들 만난다며 트럭을 끌고 나간 적이 있었는데 다음날 집에 어떻게 왔는지도 기억을 못하더군요. 본인이 직접 운전해서 왔으면서 말이죠. 혼자 죽으면 다행이지만 그 상태로 운전하다가 남한테까지 피해를 끼치면 정말 큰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제가 같이 사는 사람을 신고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참 고민이 많고 무섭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의 감정이 들었죠. 점점 저도 지쳐가는 날들을 겪었지만 그래도 제가 살고 싶었던 시골에 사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려고 늘 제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내가 살면서 남자복은 없구나 하며 그냥 포기를 하는 마음이었죠. 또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고 아들이 이제 결혼을 하겠다며 여자를 하나 데려왔는데 제 눈에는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서 밥도 차려주고 이것저것 묻기도 하고 주책을 떨었죠. 그 사람이 술 한잔 하자며 먹는데 왠지 불안한 예감에 말렸으나 아들이 저한테 와서는 나 있는데 설마 그러겠어 하기에 그래, 그래도 너무 많이 먹이지는 말라고 했습니다. 분위기가 좋았는데 조금씩 표정이 변하더니 결국 네가 나한테 이렇게 잘하려고 하는 것도 다 내 재산 가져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아들은 그냥 돈 한 푼 안 줘도 되니 엄마랑 평생 행복하게만 살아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니 그 사람은 다 쓰고 죽을 거니까 그런 마음 있으면 얼른 버려버리라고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아주 기분 나쁘게 하더군요. 취한 거 아니냐며 이제 그만 마시라고 만류하는데도 하나도 안 취했다고 하면서 내 진심이 그렇다면서 자꾸 주정을 부리는데 데리고 온 아이에게 민망하기도 하고 미안해서 얼른 가보라고 했습니다. 아들도 데리고 온 아이 때문에 계속 그러고 있을 수가 없는데 가고 나면 또 무슨 일이 생길까봐 발걸음이 무거워하는 거 괜찮다며 빨리 보냈죠. 역시나 가고 나서 저한테 뭐라고 하더군요. 당신이 그렇게 갑자기 보내버리면 나를 얼마나 우습게 보겠냐면서요. 그런 거 아니고 같이 온 손님도 있으니 시간 늦기 전에 보낸 거라고 아무리 설득을 해도 막무가내였고 술을 더 꺼내서 먹더니 결국 저에게 손찌검을 했습니다. 그렇게 반성한다더니 역시 개벌은 난 못 주고 또 그랬고 저도 참지 않을 생각으로 몸싸움을 펼쳤지만 역부족이었죠.
이곳저곳 상처도 많이 나고 부딪혀서 골반 쪽이 너무 아팠습니다. 다음날 일어났는데 고통이 잘 때보다 심해서 친구에게 여차저차 상황을 얘기했는데 그 친구가 온다고 해놓고는 제 아들한테 전화해서 상황을 말해버렸습니다. 아들이 온 것을 보고 화들짝 놀랐는데 이미 아들은 눈이 뒤집혀 있더군요. 그 사람을 끌어내서 패대기를 치고는 욕을 했습니다. 제가 말렸지만 감당할 수 없었고 질질 끌고 경찰서에 갔습니다. 제 상처들을 보여주며 가정폭력 신고하러 왔다고 했고 일단 진정하고 앉아보라는 경찰관 말에 겨우 진정하고 차분히 이야기를 진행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심각한 수준이고 고소까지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지난 얘기들을 하며 진술서도 쓰고 그 사람은 정말 술 취해서 그런 거라며 심신미약 상태라나 뭐 어쩌고 하면서 저한테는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더 이상 이렇게 사는 것을 자식들 볼 낯도 없고 아들한테도 미안해서 그냥 조용히 끝내고 싶었습니다. 자식들한테 짐이 되지 않으려 선택한 것인데 자꾸 걱정만 끼치고 있으니까요. 또 아들도 결혼을 한다는데 괜히 같이 상견례까지 하고 결혼까지 해버린 뒤에 갈라서게 되면 더 골치 아플 것 같아서 저도 결단을 내렸죠. 그냥 다 법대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거기서 알게 된 것인데 이미 가정폭력 전과가 있더군요. 심지어 아이까지도요. 저한테는 아내 외도 때문에 이혼했다고만 했었는데 그래서 통하는 게 많다고 생각했었는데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범죄 경력에 보니 버젓이 적힌 가정폭력 전과를 보며 내가 도대체 여태 뭘 한 거지 싶었죠. 너무 사람을 모르고 제 욕심에 선택한 결정으로 그냥 벌을 받는구나 싶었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동일 범죄로 인해 형을 살게 되었고 저와도 자동으로 이혼이 성립되었습니다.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일일이 다 적을 수가 없겠네요. 정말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육십오 일을 술을 먹으며 절 괴롭혔는데 그냥 웬만한 것은 별다른 충격도 없어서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세상에 정말 좋은 사람 많다지만 저에게 인생의 두 명뿐이었던 남자들은 다 나쁜 놈들이네요. 결국 그 사람은 저와 아들을 보며 나와서 평생 후회하게 해준다며 협박까지 했고 그것까지 추가해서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나이가 육십인데 할아버지나 돼서 나오려나요? 저를 찾을 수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섣부른 선택에 대한 대가를 아주 톡톡히 치렀습니다. 이번에 느낀 것이지만 동반자를 얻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고 역시 좋지 않은 목적으로 만난 인연은 화를 부른다는 것도 알게 되었네요. 늘 신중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